오히려 이게 더 내가 적성에 맞는 걸지도 몰라.
나도 그랬어. 지금 귀찮아서 안 들고 다니는데 솔직히 재밌긴 재밌어. 솔직히.
안녕하세요, 레몬큐브입니다. 오늘은 페이데이 할 거예요. 간만에. 자, 초대 한사 받을까요?
어, 어.
<coughs> 그리고 초대 가수로 네, 아카자 아카링이 왔습니다.
난 가수가 아니야.
초대 가수.
가수는 아니라고.
아, 프레임이 참.
레몬큐브 is joining.
뭐 가시고기가 나오. 아, 됐다. 뭐 챙길 거 없지?
오씨, 내거 내 클로커였는데. 어?
챙, 챙길 거 없지?
Medic bag 들고 와?
어?
Medic bag이나 들고 와.
Medic bag?
어. 딱히 필요는 없는데 하나 더 있으면 좋잖아.
어, 됐다. 혹시 톱 필요 없나? 톱?
어, 톱? 톱? 어, 필요 없어.
어? 아이씨, 마성이야.
다 했어, 톱.
어때? 아, 간만이다 진짜 여기. 아, 어? 뭐야.
내가 살리고 있을게.
미안해요. 잘못 눌렀어.
아니, 내가 살리고 있다니까.
가시고기 만렙이네.
어, 제 말레증도 꽤 됐지.
아, 봤었는데 내가 또 킬딸치 잘해. 킬딸!
답이 나가. 오랜만에 페이데이 했더니. 아, 반피란 거 진짜 싫어. 내 반피란 걸 누가 또 훔쳐먹었어.
아, 이것도, 아, 또 안 해놨다, 나 이거. 아씨. 그 뭐냐. 혹서도 안 해놨네, 내가.
서드?
어.
난 필요인 건 아니니까.
나 근데 있으면 더 낫던데.
있으면 물론 편하지. 매우 편하지, 있으면.
어. 초보자들한테는 진짜 매피 나오고 막 그거 잘 모르니까.
초보자뿐만 아니라 나도 다 있어. 혹사가 편하거든. 난 혹선이 좋다.
쉴드.
오랜만에 해보자. 파스도 오랜만에 해보는 겸.
뭐야? 진짜.
테이저 십 년.
네, 페이데이는 강도 겜판 게임입니다.
죽어.
네. 그다지 뭐 설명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유명한 게임이니까.
내가 봤을 땐 십만 게임인데.
아이씨.
깜짝이야, 테이저. 에이, 깜짝이야.
디엘씨만 몇 개, 몇 개 나오니까.
불도저가 있네, 씨.
아, 테이저 어딨어?
테이저 뒤에 불도저가 있네.
어딨어? 테이저! 야, 이거, 이, 이, 여기 있는 거 왜, 야, 야, 나 총 없어.
깜짝이야. 내 거 아홉 먹어. 어, 깜짝이야. 테이저 뒤에 불도저가 있는데.
뭐, 미친.
됐어. 넌 재산날이다.
됐어, 가자.
십 년.
네, 여기는 데이, 뭐야, 뭐야, 뭐였지? 파츠라는 맵이에요.
네, 난이도는, 난이도는 뭐냐?
실렸다 이거. 오버킬.
오버킬? 오케이.
딱히 오버킬 아니면 할 게 없어.
네. 그, 이게 데스위시까지 있는데, 데스위시 하기에는 <laughs> 우리가 너무 딸려가지고.
댄스씨 너무 힘들어.
그치. 만렙도 힘들어하는 게 대시입니다.
깜짝이야. 어우씨, 테이저 때문에 뒤질 뻔했네.
응, 살렸네, 바로.
Medic bag이 필요하다니.
왜 안 와? Assault 끝나?
Sniper, 어, assault 끝났다. 거의 다 끝날 거야. 좀 있으면 끝날 거야. Sniper만 볼까, sniper.
내가 갖고 갈게요.
됐어, 가시고기 sniper를 처리해. 잘했어.
갑시다. 역시 이런 거는 잘 못하는 사람이 가져가는 게 낫죠.
아니, 가시고기나 나한테 줘.
아, 그래? 자.
어, 양복 입고 있잖아. 속도가 더 빠를 거 아니야.
자. 유, 가시고기. 아씨, 가시. <laughs> 조광이 갖고 왔어.
가시. 아니, 조광이도 그, 다, 그 양복 입고 있으면 괜찮아.
아. 아, 그래, 그래.
속도는 유지, 속도가 가장 빠르잖아.
아, 근데 뭐, 뭐, 생각해보니까 녹화하고 있었지. 뭐 어때? 뭐, 본명한다고, 뭐.
클로커 방금 날 조준한 느낌. 어이씨, 폭형한테 얻어맞았어.
어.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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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클로커 어디야?
뭐야, 클로커, 클로커?
가시고기네.
뭐야, 나 클로커 때문에, 뭐, 씨.
너 클로커네. 그래서 가시고기 살려줄 거야.
버려놔, 그냥. 나 버, 버, 버려도 될 것 같은데?
You get up.
아닌가?
Get the fuck up. 가라. 클로커 내 거야. 안돼, 내가 오백이십, 오백칠십일 데미지를 달겠는데.
아이씨. 오케이.
체력 육백짜리 클로커한테.
갑시다. Assault다! Assault!
아, 브금 브리치 이공일오로 바꿔놓으라 해라 진짜.
네, assault 시간에는, 네, 경찰이 많이 옵니다.
브리치, 브리치 이공일오로 해라.
아!
최고다, 최고 진짜.
으! 네, 전 아직 초보예요.
브금을 브리치 이공일오로 해야 게임을 할 맛이 나지.
우노. 아, 벌써 데이 쓰리야, 근데?
재훈이 더 다이아몬드 없나? 방 내가 만들어야겠네.
아이고, 나 항상 느리네.
아, 권총을 들어볼까?
뭐, 나, armor 들까?
어?
Armor 들까?
어, 톱 들어, 톱.
톱?
어, 톱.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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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어, 어, 암호의 톱 들어. 됐어. 완벽할 거야.
됐지, 그러면?
그냥 톱질할 방법은 알지?
에.
누르면 되니까 그냥.
Ready, ready. 야, 톱은 어디서 쓰냐, 여기서?
톱 거기 금고 따는데. 에이티엠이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자는 정문이 아니라 창문. 야, 이 바, 바, 방금 뭐였지?
Get down! Get down! Get down! Get down!
어, keycard를 찾자.
어, 가시고기가 key card 먹었으니까.
여긴 돈 못 쓰지?
어?
여긴 돈 못 쓰지?
거기 에이티엠, 에이티엠이 나 없어 그냥.
아, 됐다.
아, 잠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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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시고기가, 가시고기 하면 될 거야.
어, 냅둬?
쟤 딜러 그릇 있어.
가시고기. 이거 열어놓을까? 아, 귀찮아.
음, 아, 에이티엠 따면 좋은데 에이티엠 따보다 돈 얼마 안 주니까.
그러니까
이만 원 줘, 이만 원.
이만 원이면 뭐
껌값이야, 껌값.
껌값이야 이제. 네, 돈 가지고 총도 살 수 있고요. 스킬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인형도 찍어야 되고. 점프한다. 으, 경찰. 오.
점점 많이 하니까 이제 아무리 버스를 타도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항상.
버스도 결국엔 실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버스를 한 수백 번 하면 <laughs> 실패 결국은. 진짜 나 프레임이 많이 끊기네. 아이고.
역시 프레임 쪽은 어쩔 수 없지.
내가 설정을 뭐 잘못했나? 최, 최저로 한 것 같은데.
설정에서 틀릴 리는 없겠지.
비디오.
짚라인이나 타고 놀아야지.
Object reminder, hidden player object.
짚라인 타면 존나 얻어맞.
Elements. 어, 네, 좀, 너, 뭐지?
글쎄.
나 그렇게, 뭐야.
아무도 알 수 없는 오버킬 선진기술.
뭐야, 이거? 어우, 아까 lag 안 걸렸는데, 이거 뭐지, 이거? 렉이 더 걸리는데?
Assault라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닌데? 아까 데이 투 땐 괜찮았잖아.
아, 그건 그렇네.
아이, 뭐야, 이거. 아, 진짜 뭐야, 이거.
으, 반샷.
초반에 이거 맵 로딩하는데 좀 시간 걸리나?
그것도 그럴 수도 있겠네.
좀 왔다 갔다 할까?
빗나가.
아이고, 그래 lag 걸려, 이거. 아, 아, 재장전! 이렇게 투, 초보입니다, 저. 네. 안 보여, 이거!
나도 안 보여. 아, 나 흑형 제일 싫어.
아이고. 죽었다.
글로커도 고인. 아, 깜짝이야. 스나이퍼 못 봤네.
뭐야? 누가 있었어?
아, 저 울프 진짜.
아, 어딨어? 죽었어! 어이씨, 나 잡으려 했는데.
쉴드야, 내 거지. 어, 불도저다. 찾았다.
앉아, 앉으라고.
내 거야, 내 거야. 아, 개. 야, 이 나쁜 새끼. 내가 플레이트 다 깠는데.
으, 가시고기 복수할 거야. 수류탄 던질 거야, 나쁜 새끼. 어!
혹서드 이번에 깔면 뭐 버그 걸린다면서.
이, 이, teabagging 할 거야, 나쁜 놈.
아저씨?
내 불도저를 먹었어.
그냥 살려, 씨.
알겠어. 내가 먼저 하고 있으니까 때.
그래? 이거 혹서드 하면 뭐 버그 걸린다면서.
내 건데. 아니야, 보고 사라졌어. 아니, 내 폭소 때문에 아니라 modding 때문에 그러더라고.
아, 사라졌어? 아.
modding끼리 충돌이 일어나서 그러더라. 에, modding double barrel gold modding 하나만 해놓고 살고 있지.
하하.
어,
여기선 딜 써도 되나? 딜 써야지.
뭐야, 여기 키체인 언제 생겼? 응?
됐다.
뭐야, 방, 응? 이, 이 무슨 버그지?
왜? 이 여기 따도 되나 이거?
어, 거기 따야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 거기 됐다. 오, 살았다.
아이고!
극적으로 살았다.
반짝!
테이저 이 존만한 새끼.
잘 보이지도 않네 이거.
죽여볼 거야.
뭐야 이거? 책이야 책? 아니 책을 왜 들고 와 여기서?
몰라, 병신들이야 이거 완전히.
병신들이 아니고 씨.
부족하면 아무백 먹고.
네. 아! 오히려 이게 더 저한테 좋죠. 네. 그렇게 자주 않으니까 이거를. 열린 거야 안 닫힌 거야 이거? 잘 안 보이네.
어, 그냥 감으로 해, 감으로.
아, 열리지도 않아요 뭐. 아.
손잡이 부분. 아, 왜 젠적이 위에 올라왔어, 그죠?
어, 클로커.
저희 가족이가 살려주겠지만. 하지만 클로컨 내 거다.
이게 타는 동안만 하면 되겠지? 왜 돈이 하나도 안 나와 근데 씨.
아, 탄 동안에 타고 다 끝, 끝나가 타고 할 때.
그래? 아니 돈이 계속 안 나와 이거 뭐, 뭐.
여기만 까니까 돈이 안 나오지. 다 까봐야지 돈이 나오던 금이 나오던 하지.
돈이 나오지도 않아 이게. 네. 어, 오케이 돈. 일어나! 일어나라고.
회피를 믿는다.
처음 해보는 거예요 저 이거.
아, 처음 해봐? 몰랐네.
어, 아 그때 한번 해보고 그땐 뭐냐 혹선할 때만 하고 그 다음에는 안 했는데.
아, 그래?
어,
그러면 지금부터 배우면 되는 거야.
그래.
그 테이저 씨발놈 죽여버릴 거야.
어, 다 끝났네?
아니 아니 계속해. 계속해. 별로 와도 계속해. 그냥.
계속 되지?
어우, 클로크 미친놈.
아, 안 맞아.
어휴, 테이저 엉덩이 내밀고 내려오네.
아, 진짜 총알 많이 든다 이게.
쉴드야?
어? 아, 이거 다 금이구나. 아씨. 있었는데 하나? 여기다. 아닌가? 아씨, 이거 금 아닌 줄 알았어, 이거.
가지고가 다운되다니. 살릴 수밖에 없군. 라스무스 먼저 하고.
아이고, 또 충전하고. 이게 재미없을 수 있지만 뭐 이렇게 재밌어요.
클로커 소리가 들린다. 글쎄 재밌고 재미없고를 떠나서 톱질은 팀에 매우 도움이 되지. 아니면 돈이라던가.
그치, 돈도 먹고. 돈도 먹고 일석이조. 이거 원래 이렇게 시가, 다 해야 되지, 이거 다.
돈에 도움. 어? 다 하면 좋지. 물론 달 필수적인 건 아닌데
돈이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이거 이제 가끔 가다가 금 한 세 개씩 나오면 재밌긴 한데. 클로커 소리가 들린다. 라스무스였군. 살리러. 오, 클로커가 아니 테이저.
나를 살려. 돈! 뭔가 돈은 나, 내가 다 먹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다 먹어도 분배되잖아 똑같이.
아, 그치 뭐.
페이데이는 사회주의적 게임이라
사회주의자. 두 번 누르면 되네, 두 번.
누가 먹던 간에 돈은 평등하게 분배해주는 사회주의적 게임.
오케이. 아, 아파! 당연히 얘들은 다 버티겠죠? 제가 이렇게 하고 있어도.
클로커.
뭐야, 이거?
정말 클로커 소리가 참 걸린다.
이거 문서는 땅 문서야, 이거? 여기 있는 거?
어?
여기 있는 문서는 뭐 땅 문서야?
문서?
어.
몰라. 여기 하나 안 따였다.
혹시 남은 거 있으면 그때 좀 주워 먹으세요. 어, 망했다.
어, 깜짝이야 클로커. 많이 다운되네 방 여기 다운.
금! 금! 아이고, 금도, 금이 얼마지, 이게?
부서다.
하나에? 금 좀 옮겨줘.
그래.
이거 하는 동안. 어차피 시간도 많은데.
일단 어설트 끝나고 한꺼번에 들고 하면 되니까 모아놓고.
아, 그렇구나. 금이 몇 개 나와? 랜덤이지, 이것도.
몰라 랜덤이지. 아 클로커 살려주세요.
최대 몇 개 나오냐, 이거?
모르겠어. 랜덤이라. 클로커 테이저 망할 테이저 소리가 들린다.
먹으라고.
난, 나 살, 날 살려줘. 잘했어. 블루저 어 살아온다.
가시고기.
여기 있다 블루저.
오케이. 버스도 많이 하면 실력이죠, 이것도. 참.
아, 보상이 증가했구나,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천 원씩 줬는데 이거
아, 그래?
이제 오천칠백 원, 삼천오백 원 이렇게 줬는데 옛날에 난 천 원씩 줬는데.
큰 거는 이만 얼마도 나오는데?
깜짝.
작은 건 삼천오백 원이고.
sniper. 어, sniper.
오!
씨.
Money bag!
Sniper. 어, sniper 무서워.
어, 다 됐다. 아, 뭐, 어, 불! 불이 짜증나네, 이거. 아,
불 시야도 가리고 데미지도.
Cloaker다.
아, 역시 올드옥선 목소리가 좋아. Cloaker son of a bitch. 아, Cloaker가 왜 이렇게 많아?
이게 하면 얼마가 나오지, 총?
글쎄. 이 경험치, 아니 이거 보상이 증가해가지고 모르겠어. 나 혹선 브레이커 나온 이후에 혹선 브레이커만 해가지고
아,
Cloaker 더럽게 많네 진짜.
Assault.
Cloaker 자꾸 뚫려. Shield야? 파스탄 연막을 같이.
어, 이만 삼천 원.
강의가 착실히 옮겨주네.
오히려 이게 더 내가 적성에 맞는 걸지도 몰라.
나도 그랬어. 지금 좀 귀찮아서 안 들고 다니는데 톱질이 재밌긴 재밌어. 야, 톱질로 time attack 해봤냐?
<laughs> Time attack 왜?
진짜 재밌어. 얘 해놓고 불 다 꺼지기 전에 톱질 다 하기.
아, 꺼져, 이거? 시간 지나면?
어, 어, 꺼졌잖아. 지- 아니 지금 다, 다 타기 전에, 다 타기 전에 다 탄 거잖아 이게.
아, 다, 다 할 수 있어, 이걸? 시간 내?
어, 디모슨 되더라고.
디모 쓰는데?
난 약간 빗나가게 안 되더라.
Money bag!
진짜 그게 계속 하다 보면은 시, 시간이 단축되는 걸 느껴. 아, 깜짝.
또 없지. Ammo bag.
어, 딸 거는 거의, 어, ammo bag? Ammo bag 이 정도 충분해.
그래? 지금 하나 남았는데?
아, 저기서 안 되네, 강의. Cloaker야 또? Cloaker 엄청 좋아하네. 아, Cloaker 한 마리 더 있네.
살짝 두 번 정도 되겠다. 살짝 두 번. 타이밍을 딱 알아놔야겠네.
아, 역시 악몽 캐피의 꿀이야.
어머. 뭐야, 누가 왔어? 누가 왔는데 나한테? 잠시만. 뭐 하는 거야?
진짜야? 내가 플레이팅 까주고 도망가야겠다. 아니, 어휴, 깜짝이야. 왜 클로커가 나무 뒤에 위장해 있는 거야?
얘가 총알 많이 쓰는 건가, 이게?
아, 테이저.
이거 하고 혹서도 좀 깔고 올게, 나.
오, 죽을 뻔.
뭐야. 큰 거를 먼저 따지 않을까, 이거? 아닌가? 큰 거에도 별로 없나?
응, 큰 거? 거기서 거기잖아. 어차피 랜덤이야, 이거.
그런가?
좋아.
다 했나? 다 했지?
어, 여기 하나 안 따진 거 있어.
어디?
여기요.
아따가, 어디?
여기요.
아, 여기 있네. 없네.
안 나오는 거. 됐어?
끝!
가자.
갑시다. 암호만 받고.
아이, 왜 싸우다 죽는 거야, 이 나쁜 놈아.
가자. 어우, 시야 맑아졌다. 불 때문에 진짜 <laughs> 더러우는데.
아이, 깜짝이야. 클로커가 벽으로 오고 있어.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뭐지?
뭐야, 어딨어?
누가 tasing 당하고 있는 소리가.
가자.
클로커 소리가 자꾸 불안하네.
얘 좀 세가지고 몇 번 더 때려야 돼요. 보조 무기로는.
왜 안 와? 왜 가다가 클로커한테 다운되냐고.
어, 반대였구나. 어, 무서워요.
이거 스킬이야. 나 총알이 없는데.
가야지. 옷이! 다 갖고 왔지?
가지고 있다, 이.
다 갖고 왔지?
어, 다 갖고 왔지.
아! 사, 삼, 이, 일. 됐다. 어, 레벨 칠십오 넘었다.
육 다운이나 해.